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저는 분노와 결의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의 민주주의를 더럽히고 우리의 국가유산을 모독하며 국민의 신뢰를 짓밟는 충격적인 스캔들을 폭로하기 위해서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경복궁, 우리 민족의 역사와 문화가 깃든 성지를 사유화하고 권력의 오만함으로 그 신성함을 훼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문이 아닙니다. 이는 민주주의에 대한 공격이고 우리 민족의 자존심에 대한 모욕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황혼이 드리운 경복궁의 문이 닫힌 순간 예고 없이 나타난 권력자들이 그 안으로 거침없이 들어가 역사적 공간을 제멋대로 휘젓는 장면을, 이는 단순한 무례가 아니라 권력의 폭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해가 저물고 경복궁의 문이 닫히는 오후 오 시, 윤석열과 김건희가 예고도 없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근정전, 경회루 이 층, 향원정, 그리고 심지어 일반인의 출입이 철저히 통제된 건청궁까지 거침없이 들어갔습니다. 건청궁은 무엇입니까? 조선의 이십육 대 임금 고종과 명성황후가 생활하고 집무를 보던 곳, 을미사변이라는 비극이 일어난 역사적 장소입니다. 이곳은 국민도 쉽게 들어갈 수 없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부부는 그 문 앞에서 뻔뻔하게 명령했습니다. 문을 열라. 그리고 그들은 명성황후의 침전인 곤영합에 들어가 십 분 동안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십 분, 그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역사에 대한 긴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들은 명성황후의 영혼이 깃든 공간을 침범하며 우리 민족의 고통을 무시했습니다. 김교흥 의원실은 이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하며 이렇게 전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부부가 경호요원 한 명만 동행한 채 갑작스레 방문해 경복궁 관계자가 부랴부랴 나왔고 윤 전 대통령 지시로 건청궁 안에 들어갔다. 이어 윤 전 대통령 부부 두 사람만 명성황후 침전인 곤영합에 들어가 십 분 정도 있다가 나왔다. 국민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십 분 동안 명성황후의 침실에서 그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그들이 그곳에서 무엇을 찾으려 했던 걸까요? 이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이는 권력의 오만함, 역사에 대한 무지와 무례의 극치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선조들의 피와 땀이 스며든 공간이 권력자들의 즉흥적인 놀이터로 전락하는 장면을, 이는 우리 민족의 영혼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이 사건은 단순한 비공식 방문이 아닙니다. 이는 윤석열과 김건희가 자신들을 법 위에, 역사 위에, 그리고 국민 위에 존재한다고 믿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경복궁을 개인 놀이터로 여겼습니다. 명성황후의 침전을 자신들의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지 건물에 들어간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영혼을 짓밟은 행위입니다. 명성황후는 외세의 침탈에 맞서 싸우다 목숨을 잃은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침실에 예고도 없이 경호원 한 명만 데리고 들어간 이들의 오만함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이는 우리 역사에 대한 배반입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조롱하는 행위입니다. 저는 이 순간 우리 선조들의 울분을 느낍니다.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우리는 이 오만함에 맞서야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사건이 단발적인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윤석열 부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무려 십이 번이나 궁능유산을 방문했습니다. 일부는 공식 행사였지만 건청궁 방문처럼 비공식적이고 은밀한 방문도 있었습니다. 특히 김건희 여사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경복궁이 휴궁일인 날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과 함께 근정전에 들어가 어좌, 즉 용상에 앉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용상에 앉다니요. 이는 단순한 무례가 아닙니다. 이는 왕조시대로 돌아가려는 듯한 민주주의를 조롱하는 행위입니다. 당시 경복궁 상황일지에는 그녀가 브이아이피로 기록되었습니다. 브이아이피? 아니요. 이는 권력의 남용입니다. 이는 우리 민주주의의 뿌리를 흔드는 행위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국민의 세금으로 지켜지는 국가유산이 권력자들의 사적 오락으로 전락하는 현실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 김건희는 종묘 망묘루에서 차담회를 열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신주가 모셔진 신실을 둘러보며 그녀는 무엇을 보여주려 했습니까? 망묘루에는 냉장고까지 설치되었고 폐로 텔레비전 꺼져 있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는 투명성을 피하려는 의도적인 은폐입니다. 이는 국가유산을 사유화하려는 뻔뻔한 시도입니다.
김교흥 의원은 이를 날카롭게 비판했습니다. 왕의 의자에 앉았던 김건희가 명성황후의 침실까지 들어갔다. 국가유산의 사유화를 넘어선 국보농단 행위. 하지만 저는 더 단호히 말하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농단이 아닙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이는 우리 민족의 자존심에 대한 공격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배울 역사책에서 이런 오만함이 어떻게 기록될지. 우리는 이 순간을 역사에 남겨야 합니다. 부패와 오만의 교훈으로 이 사건을 더 큰 그림에서 보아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단순히 경복궁과 종묘를 침탈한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통일교와의 부적절한 거래로 명품 가방과 그래프 목걸이를 수수한 혐의로 특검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배용 전 위원장과의 만남에서도 매관매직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그녀가 받은 금거북이와 국가교육위원장직 청탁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권력의 중심에서 벌어지는 체계적인 부패의 일부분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권력을 이용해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고 국가유산을 제멋대로 사용하며 국민의 신뢰를 배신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확신은 이것입니다. 이 모든 스캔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통일교의 선물, 명품 스캔들, 국가유산 침탈 바위는 권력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는 하나의 큰 그림입니다. 우리는 이 어둠을 밝혀야 합니다. 제 개인적인 믿음은 이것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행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들을 법 위에 존재하는 존재로 여긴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경복궁을, 종묘를, 그리고 우리 민족의 역사를 자신들의 개인적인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이는 우리 선조들의 희생과 투쟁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이런 오만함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이런 행위가 계속된다면 우리의 국가유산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역사가 어떻게 왜곡될까요? 우리는 이를 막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우리 민족의 미래를 위해. 국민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경복궁, 종묘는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민족의 영혼이 깃든 곳입니다. 이는 수백 년의 역사와 고난, 그리고 우리의 선조들이 지켜온 자존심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이곳을 권력자들이 제멋대로 드나들고 심지어 신성한 공간을 사유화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민주주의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제 관점에서 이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권력자들이 역사적 공간을 침범하며 그들의 오만함을 과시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근간을 흔듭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강한 민주주의를 건설해야 합니다. 저는 단호히 선언합니다. 이 부패와 오만의 사슬을 끊어야 합니다. 윤석열과 김건희가 저지른 이 국보농단 행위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닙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이는 우리 민족의 자존심에 대한 공격입니다. 특검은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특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분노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가 침묵한다면 이 오만함이 얼마나 더 확산될지, 우리의 국가유산이 얼마나 더 훼손될지. 우리는 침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경복궁의 문이 권력자들의 오만함으로 열리는 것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묘의 신성함이 차담회로 더럽혀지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윤석열과 김건희가 국민의 신뢰를 배신하고 국가유산을 사유화하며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것을 좌시할 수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호소입니다. 우리 모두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외쳐야 합니다. 이는 우리 민족의 운명이 걸린 문제입니다. 지금이야말로 행동할 때입니다. 우리는 진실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공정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특검이 이 사건의 모든 진상을 낱낱이 밝혀낼 것을 요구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유경옥, 이배용, 그리고 이 모든 부패 네트워크에 연루된 자들은 법의 심판대에 서야 합니다. 그들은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해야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 사건이 밝혀져 정의가 실현되는 그날을, 우리의 국가유산이 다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 순간을, 우리는 그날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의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 외칩시다. 경복궁을 지켜라. 종묘를 지켜라. 민주주의를 지켜라. 부패를 뿌리 뽑아라. 진실은 결코 묻히지 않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정의를 세웁시다. 민주주의를 위해, 국가유산을 위해, 국민을 위해.